편집 앱으로 그냥 파일 두 개 같이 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자, 108번에 지금 앞에 뭐가 있어? Never가 나왔죠, never. 그죠? 자, never도 부정어예요. 요것도 바꿔봅시다.
아, 예.
다 바꿔볼 거예요.
오늘 한번 직접 보시기 바랍니다. 어서 오세요.
현명한 사람은 그가 실패했을 때 절대로 그만두지 않는다. 이런 내용인데요.
오늘 새벽에 올라온 북한 오뎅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네.
다른 오뎅보다
그렇죠?
절대 그만, 절대.
그거를 강조하고 싶은 거야. 절대 그만두지 않는다. 이 얘기를 never does a wise man quit 이렇게 한다고.
보통 저희 나라는 그냥 억양의 차이로 강조하잖아요.
네, 그래서 얘도 원래 문장으로 바꿔 써주면 그 다음 뭐야?
Wise
Wise man, a wise man. 그 다음
never quit.
자, never는 우리가 빈도부사 중에 하나 들어간다.
예, 그렇죠.
그거 알죠? Never가 빈도부사야.
영퍼.
0%죠. 그래서 비조디 일반 앞, 비동사 조동사 뒤에 일반 동사 앞에 이렇게 해가지고 일반 동사 요거 quit 요 앞에 저 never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 시제가 지금 보니까 이렇게 does로 들어갔죠?
어?
그치? 그러면 얘가 원래 여기다가 나온 거잖아.
어.
따라서 a wise man never 그 다음에 quit when he fails.
끝.
자, 이렇게 써주면 되겠어요. 이해됐나요? 요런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요거 거꾸로 만들었을 때 never 나가고 quit 나가고 여기 지금 뭐가 있어요? 이렇게 quit이 원형이라는 거예요. 뭐임에도 불구하고 3인칭 단수 현재임에도 불구하고 요 does가 그 s를 가지고 나갔다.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아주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이 도치구문 108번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109번 go! 자, 이제 좀 감 좀 오실 것 같아. 109번은 not이 앞으로 들어갔어요. 자, 109번도 하도록 합시다. 어? 조용해졌다.
어?
드디어 달라.
쫓겨났다.
쫓겨났다는 게 맞는 거야?
Composition이 뭐예요, 근데?
아, composition은요. 작문입니다. 작문. 또는 글이에요. 글. 작문글.
오케이. 자, 요거 바꾸면은 어떻게 되겠냐면 I 나는요. 자, 여기 일반 동사인 find가 있는데 앞에 did가 있죠.
네.
그렇지. 그래서 과거인 건 맞는 것 같은데 아, 차라리 did not을 앞으로 다 빼면 좋겠는데 도치시킨 게 뭐 하나만 딱 도치시켰어? Not 하나만 앞으로 나갔잖아요. 저 not이 지금 뒤로 쓱 들어오면서 어떻게 돼야 되냐면 I하고 어떻게 됐어?
Didn't
did not 여기 들어왔잖아. 그쵸? I did not 뒤에 어떻게?
I
find 뭐를요?
single plus.
Single mistake. 뒤에는 똑같이 쓰면 됩니다. 나는 너의 작문에서 단 하나의 실수를 발견하지 않았다. 자, 이렇게 되는데 이해됐나요?
아, 그렇구나. 그런 뜻이네.
이해됐죠? 그랬을 때 이 사람이 요거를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나는 뭐,
Not을. 그래서 이제 특이한 거는 일단 봐봐. I did not find a single mistake. 자, 이 문장을 다시 이걸로 쓰세요. 이렇게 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써야 되냐? 라고 했을 때 요 not이랑 뒤에 뭐라요? 이 명사가 같이 달려갔죠?
네.
Not인 경우에, not인 경우에.
Not인 경우?
Not인 경우에 뒤에 명사를 같이 합쳐서 앞으로 뺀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정어 도치를 같이 가지고 앞으로 뺀 다음에 그 다음에 did find인데 일반 동사라서 뭐만 앞으로 나갔다? Did 만 앞으로 나가서 여기를 이렇게 한번 표시해 줘 볼래요?
Did만.
이렇게 된단 말이지. 저기가 중요한 거야, 저기가. Did I find가 도치되는 부분, 저 부분을 중요하게 보면 된다라는 내용이에요.
Not인 경우에만 뒤에 있는 명사 딸려 나오는.
다른 경우에는 명사 딸려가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그러네.
자, 109번. 자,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not이 도치되는 경우였어요. Not. 자, not이 들어갔을 때 도치되는 경우였고요. 110번 조금 있다 하고요.
응?
111번은요. 111번은 이게 도치 구문인가 싶은데, 그렇죠? There is가 동사고요. No substitute. 자, 이게 주어예요.
어?
주어예요. 그 다음에 for hard work 이렇습니다.
아,
어려운 일에는 대체하는 것이 없다.
아, 아.
대체물이 없다. Substitute가 대체물이죠. 자, 그리고 우리 이거 아주 쉬운 거지만 there is, there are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apples요 이러면 답이 뭐야?
R
are잖아요. 그쵸? 근데 만약에 there is, are 해놓고 뒤에가 an apple이요 이렇게 하면 얘는 are야 is야?
is
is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there는 주어 역할을 전혀 하지 않고 있어요.
못한다.
실제로 여기가 is냐 are냐는 뭐에 대해서 뭐를 기준으로 판단하냐면 뒤에 거 보고 판단한단 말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there 구문은 뭐다?
비인칭 주어.
이게 도치된 거야, 도치.
아, 이게 there 구문이 도치야?
그래서 이게 도치야, 도치라고 보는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요 앞에 there를 이름하여 뭐라고 얘기하냐면 얘를 뭐라고요? 유도해주는 뭐다?
부사.
부사다. 그래서 얘를 유도, 그냥 딴 거 없이 유도 부사 이렇게 합니다. 유도 부사. 부사라서 문장 형식이 들어가지도 않아. 그래서 이끌어주는 것 정도다.
그럼 이거를 도치되기 전에 문장으로 바꾸지 못하나요?
해서 네. 없어요. 이건.
아, 그런 건 없어요?
아, 이거는 그냥 there 구문이 주어가 뒤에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치로 봐요.
이것도 도치로 본다? 어.
그래서 도치 구문 설명할 때 이 there 구문을 여기다 같이 넣어서 설명하기도 합니다. 112번. Now comes the best part of the movie. 어? 주어가 뭐야?
The best part of the movie.
The best part of the movie 이렇게 됐죠. 그쵸? comes지.
네.
그럼 얘가 주어고요. 얘가 동사면 얘는 뭐야?
대충 뭐 꾸며주는 그냥 부사.
꾸며주기보다도 그냥 이게 바로 뭐냐면 부사 도치입니다.
부사.
부사 도치.
방금 오뎅 파는 아저씨 잡혀갔다잖아.
아, 설마 경찰이 저렇게 잡혀? 에이, 그러지 않습니다.
에이, 설마.
에이, 그러지 않습니다. 자, 여기 너희 책에는 지금 아마 113, 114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죠?
적어야 되나요?
113번. 이것도 한번 써볼까요? 113, 114를 쓰는 게 좋아. 왜냐면 이거 한번 써놓읍시다. 왜냐면 이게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보어도치, 부사구도치 그게 여기 지금 포함돼서 들어가서 그래요.
아, 칸 없는데.
여기 됐나요? 자, 일단 113번을 보면요. 113번에 요거 뭐야? In the middle of difficulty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얘가 동사고요. 얘가 주어예요.
음.
그래서 기회는 놓여 있다. 어디에? In the middle of difficulty. 어려운 가운데에 기회가 놓여 있다. 이렇게 되잖아. 그랬을 때 이걸 우리 뭐라 그래? <clears throat> 전치사, 그 다음에 명사, 그 다음에 구 이렇게 나와요.
명사.
그래서 이거를 <clears throat> 어떤 책에는요, 전명구 도치요 이렇게 써놓는 책도 있어요.
음.
전명구 도치라고 써놓는 책도 있습니다. 그런 책도 있지만 여기서는 우리가 뭐 보어도치라고도 합니다. 보어도치. 114번 여기서는 뭐가 있어요? 여기 딱 이렇게 happy가 앞으로 나왔죠? Happy are those. 얘가 주어고요. 얘가 동사니까 뒤에가 어떻게 돼요? 그들의 삶에, 자, content 뜻 뭐였지?
만족.
만족한. 그들의 삶에 만족하는 사람들은 행복하다. 근데 이런 뜻이 아니라 어떤 뜻이야? 행복하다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행복하다. 누가? 그들이 행복하다. 이렇게 강조를 해주는 거. 그래서 도치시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한 거고요. 자, 지금 109번이랑 110번 이게 뭐 때문에 그러냐면 "선생님, 이 문장은 왜 도치 안 시켜요?" 이런 질문이 나와서 그런 거예요. 이런 건 좀 참고입니다. 참고. 자, 이렇게 됩니다. No man 하면 이렇게 no man 이렇게 되죠. 그렇죠?
No.
그러니까 어떠한 사람들도 충분히 부자가 아니에요. To buy back his past. 그의 과거를 살 만큼 충분한 부자가 아니다. 어떠한 사람도. 그래서 그런 내용인데 이걸 뭐라 그러냐면 부정어가 뭐의 일부일 때?
주어의 일부.
주어의 일부. 자, 요거. 자, 얘가 지금 부정어가 따로 동사를 부정해 주는 것이 아니고요. <clears throat> 어떤 경우일 때? 어떤 경우일 때? 주어의 일부가 됐을 때. 오케이? 자, 주어의 일부가 되었을 때, 주어의 일부가 되었을 때 도치시키지 않아요. 도치시키지 않아요. 그 다음에 only가 앞으로 나가면서 도치가 되는 경우가 있기도 한데요. 있기도 한데 여기 뭐야? Only가 유일한 너 이렇게 되죠. 그쵸? 유일한 너는 could do a thing. 네가 그런 거를 너만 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할 때, 그래서 only가요, 주어를 수식해서 무슨 의미로 쓰일 때? 유일한이라는 의미로 쓰일 때는 도치시키지 않는다. 요거랑 요거만 써놓으면 될 것 같아요. 예문은 뭐 굳이 쓰지 않아도 되는데
그러면 only는 부정사로 쓰일 때 어떻게 부정으로 쓰일 때 어떻게 쓰이는 거예요?
예문을 한번 봅시다. 이거는 지금 오직 너, 요게 이제 유일한 너 이렇게 가서 그래요. 그러니까 주어랑 같이, 쉽게 말하면 저 109번이나 110번은 주어를 바로 수식해 줄 때는 도치하지 않는구나 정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두 가지 경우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아까 지금 110번을 선생님이 잠깐 넘겼잖아.
네.
그렇지? 그래서 지금 민진유가 질문한 게 선생님 그러면 only는 언제 도치가 되나요? 라는 질문이 있는 거죠. 그쵸? 그랬을 때 요거예요. 110번에 Only through dedicated work does a man fulfill himself. 자, 이거 어떻게 됩니까? 오직 언제만? 오직
To dedicate.
dedicated work. 이 dedicated는 헌신하다. 헌신적인 일을 통해서만이 이렇게 됩니다. 저거 주어야 주어가 아니야? only가 꾸며주는 게 아니잖아.
Only 아니죠.
그치? 주어가 꾸며주는 게 아니 뭐래? only가 꾸며주는 게 주어가 아니죠. 그랬을 때 오직 헌신되는 일을 통해서만이 이거를 강조하고 싶은 거야.
못 꾸며주는 거지.
주어가 아니고. 그거로만이 does a man fulfill himself. 자, 여기가 일단은 이제 도치되는 거라서 얘를 원래 문장으로 바꿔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A man 그 다음에 fulfills 자, 이렇게 되겠지. himself. 여기가 이제 이렇게 된다 <clears throat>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fulfill은 실현하다면 실현하다. 자, 그래서 사람이 그 스스로를 실현한다. 뭐를 통해서만? 헌신된 일을 통해서만. 하루에 문장 10개 외우는 거, 단어 40개 외우고, 영어 한글 테스트 보고, 첨삭 하고, 으이씨 단어 마지막에 문장 5개 또 외우고, 요런 헌신된 거를 통해서 우리는 그 스스로를 실현한다.
아,
어제는 근데 내가 보니까
응?
8시 넘어서 한 사람 있어요? 8시까지는 안 갔지?
저는
그쵸?
저 어제 안 왔는데. 병가.
엊그저께 저번 아니 저번 시험
엊그제?
엊그제 수학 말고 그러니까 저번 시간에 영어 수학 말고.
아, 엊그제?
성재도 몇 시에 갔어?
저 6시 반 정도에 갔어요.
6시 반?
6시 반인데 6시 15분 애들이 방해해가지고.
어. 영빈이 몇 시에 갔어요?
그 선생님 왔다가 가시고 얼마 안 돼서.
얼마 안 돼서 갔어요? 윤성이는 계속 남아 있었지. 민준이 갈 때도 윤성이 남아 있었나?
네?
여기 먼저 갔어?
얘가 제일 먼저 가.
너 갈 때도 여기 남아 있었지.
걔 갑자기 사라졌던데요.
사라졌어?
안 보여요.
아, 그래? 안 보였어? 알겠습니다.
갑자기 가방이 없어.
가방이 없어졌어요.
바람과 같이 사라지죠.
오케이.
바람은 사실 사라지지 않는데.
자, 오늘 독해 수업 하기 전에 우리 좀 요거를 좀 하고 합시다. 여기 뭐라고 돼 있어 지금?
이게 뭐야? Level up exercise.
Level up X 책에 없습니다.
맞네.
아이고야.
그래서 내가
수능? 다 수능인데? 수능 모의고사 수능.
수능 별거 아닙니다. 수능 별거 아니야.
그래요?
어, 그럼. 잠깐만, 여기서 하나만 더 키우면, 하나만 더 키우면 이러면 들어가나? 안 들어가네.
뭐가요?
이 정도 글 보이죠?
예.
보이죠? 응.
It took me a long time to find a book about computer.
자, 다음 문장을 끊어 읽고 알맞게 해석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오늘 요게 앞타임 수업 좀만 길게 할게요.
Yep.
좀만 길게 할게요. 뭐냐면 우리가 여태까지 배운 거의 총 집합체야.
좀.
총 집합체. 오케이? 그래서 여기 지금 이 여기를 하면서 아, 우리가 여태까지 뭐를 찾았다? 주어를 찾았죠.
네.
그렇죠? 그래서 주어 찾는 것이 도대체 수능에 어떤 지문으로 나와 있는지가 여기 슉 이렇게 나옵니다. 전부 다 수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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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의, 모의 이런 거 나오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고2, 고3 형들 뭐 아니면 모의고사에 나오는 수능 지문들이 에 쓰이는 문장을 이렇게 써놨습니다. 자, 이게 1번 민준이가 해석해 볼까요?
Find 그것은, 아, 그것은이 아니라 오랜 시간이 걸렸다. 내게 그리고 그냥 컴퓨터에 관한 책을 찾는 것은 오래 내가 컴퓨터에 대한 책을 찾는 것은 오래 걸렸다. 나 같은 초보자들이, 뭔 소리야? That was for beginners like me. 아, 나 같은 초보자들을 위한 컴퓨터를 컴퓨터에
맞습니다. 주어 뭐예요? 주어.
To find a book about computers that was for beginners like me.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to find a book about computers 한 다음에 이 that의 역할은 뭘까요?
주어의 수식.
얘를 어이? Was for beginners like me니까 나와 같은 초보자를 위한, 자, 여기 봐봐.
네.
컴퓨터야, 위한 book이야?
위한 book이죠.
위한 book이죠.
네.
자, 그래서 요거를 지금 꾸며준다라고 보면 나와 같은 초보자들 위한 컴퓨터에 대한 책을 발견하는 건 나에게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게 만들었다.
네. 오래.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죠.
예.
저번 시간에 그거 있잖아. take 뭐 시간 to 뭐 이런 거. 그거 내용 보시면 되겠고요.
아,
잠깐만, 내가 이거 문장 다 쓰라고는 안 그럴 건데 참고로 요거 하나만 또 써봅시다.
네.
아이고 참.
참 많이
참. 이거 어디다 쓰냐면 잠깐만, 수식을 받는 주어 봐봐. 수식을 받는 주어.
여긴데?
여기에서 내가 그때 관계사절 할 때 이거를 했나? 공원에 빌딩들이 있다. 그거 안 했나?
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뭘?
자, 참고로 이거 되게 중요해요. 선생님 이거 보니까 아, 요거는 좀 한번 설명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요 문장 한번 보세요. There are buildings. Buildings. 건물들이 있어요. 어디에 있냐면 in the park. 자, 그 공원에 건물들이 있다. 됐죠?
음,
그리고 나서 which. 자, which는 앞에 관계대명사니까 앞에 거를 꾸며줄 거야.
네.
앞에 거 꾸며줄 건데 뒤에 가요. Is, are 이렇게 써놓고 made by him. 자, 요런 문장이 하나 있다고 봅시다. 그에 의해서 만들어진 있다 라고 했을 때 답은요, is일까요? are일까요?
아, 아닌가?
성재야, is일까요? are일까요?
어,
그러니까 공원이 지어진 거야? 빌딩이 지어진 거야?
그 말이야. 그 말이야. 봐봐.
이지
만약에 답이 is잖아요? is 면은 얘가 지금 꾸며주는 게 단수란 얘기잖아.
네, 네,
그랬을 때 is면은 뭐를 꾸며줄 거냐면 park를 꾸며주겠죠.
네.
그렇지? 근데 만약에 얘가 are잖아요? 그럼 복수란 얘기네. 그럼 복수면 얘가 누굴 꾸며주는 거야? 빌딩을 꾸며주겠지.
빌딩.
해석이 다르단 말이야.
예,
이렇게 되면 공원을 이 사람이 만든 거에 빌딩들이 있다는 얘기고, 이렇게 되면 공원에 빌딩들을 만든다는 거죠.
네.
만들었다는 거잖아. 해석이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다르죠.
다른 거예요. 해석이 달라져. 뭐 때문에? 이거 두 개가 꾸며주는 게 뭘 찾아주는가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져요.
음,
따라서 이건지 이건지 어떻게 찾냐? 정답은 이거예요.
문맥.
이렇게 찾아야 돼요.
앞문장.
지금 이게 지금 한 문장 내에서, 그쵸? 한 문장 내에서만으로는 판단할 수 없어요. 판단할 수 없고 위에 내용 읽어보고 밑에 내용 읽어봐서 둘 중에 하나를 골라줘야 됩니다. 이해됐죠? 자, 그런데 우리 여기 지문에서 보니까 우리 지문은 분명히 그러면 얘가 이거야 아니면 이거야?
이건 분명히 book이죠.
이건 분명히 이거예요. 이유는?
뭐 초보자를 위한 컴퓨터가 뭐야?
아, 그렇죠. 그렇게 찾아도 돼. 근데 또 하나의 이유가 있어. 어떤 이유?
아, was for.
맞아. 여기 지금 동사가 뭐로 쓰였어 지금?
단수.
단수로 쓰였죠. was잖아. 그러니까 computers잖아 이거는.
네.
만약에 얘가 얘를 꾸며줬다면, 컴퓨터들을 꾸며줬다면 여기가 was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
Were.
이게 아니란 말이야 지금. 성재 이해했어?
음, 네,
이해 못했어? <laughs> 은비 이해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자, 봐봐. 이 관계대명사가 얘를 꾸며줬잖아? 그러면 computers 하고 얘가 복수죠.
그렇죠.
네.
그치? 그래서 동사가 was가 아니라 were가 돼야 된다고.
아,
복수라서. 근데 여기 보니까 지금 a book은 단수지.
그렇죠.
그래서 얘를 꾸며주면 단수인 was가 된다고.
음,
그래서 지금 여기에 was가 있기 때문에 얘를 꾸며준다고 봐야 돼. 요런 겁니다. 자, 요 해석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2번은요. 지금 우리가 주어 찾기 하면서 무슨 뭐야 지금 이거는? 도치죠, 도치?
도치.
근데 도치 중에서 얘는 무슨 도치야 지금? Out of dark.
아,
그러니까 얘가 무슨 구?
도치.
그렇지. 얘는 그냥 부사구 도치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사구 도치. Out of dark came a vague voice. 이 vague가 불분명한 이런 거야. 희미한. 그래서 아주 희미한 목소리가 어디선가 들렸다. 거기 누구야? 뭐 이렇게 하는 거고. 자, 3번.
언니?
3번은 성재야. 해석 go.
더 증가한다 것입니다. 뭔 말이에요, 잠시만.
아니, 해석은 둘째치고 우리가 지금 주어 부분을 배웠을 때 이거 지금 종합 문제거든요.
Teeth and gums.
어떤 거를 발견하라고 하는 거야 이거는?
주어,
it이 지금 무슨 주어?
가주어,
가주어.
가주어구나 라고 발견하고 그 다음에 뒤에 이게 무슨 주어야?
진주,
그렇지. 진주어구나를 발견하면 되죠.
네.
그래서 진주어가 중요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고요.
딱 보니까 이거 양치,
The right brush. 그치. 사용하세요. 올바른 칫솔을 사용해라. 너의 이빨과 gums가 뭘게 gums?
치약. 치약 비슷한 잇몸?
잇몸이야. 잇몸.
아,
너의 이빨과 잇몸에 올바른 칫솔을 사용하는 것은 중요하다. 이렇게 되죠.
뭐 그런 칫솔이 따로 있나?
자, 은빈이가 4번 해석 go!
cat.
주어 부분만 하면 어디까지 이게 4번에서?
One.
자, 주어 부분을 보니까 주어 부분이 어떻게 됐어요?
저건가?
What has value for one. 여기까지가 주어죠? 자, 주어만 해석하면?
가치를 가진 어떤 물건?
은빈이.
아.
주어만 해석하면 이거 누군가예요, 그냥.
누군가?
가치를 갖는 것.
것 이렇게 되죠. 그게 포인트였어요. 갖는 것.
갖는 것.
그래서 우리 주어 중에 what, 뭐뭐 하는 것. 그래서 누군가에게 가치를 갖는 것은 can be, 자, 가치가 worthless, 가치가 없을 수 있다.
어?
다른 사람에게는 가치가 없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이 what이라는 거는요, equal하고 뭐로 바꿀 수 있다고 했게? 지금 복습하는 거야.
What the things that
The things, 그쵸. The thing 뭐 that이나 which로 바꿀 수 있어서 어쨌든 여기가 이제 has가 들어가겠죠?
thing that that which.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얘는 자, 지금 4번 지문은 what이 주어로 들어간 경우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5번은 뭡니까? 5번. Looking after my health today gives me a better hope for tomorrow. 정준이 주어.
Looking after my health today.
Looking after my health today. 여기까지가 주어죠? 그치? 성재야, 이때 주어는 무슨 주어야? 이때 주어는 무슨 주어야?
네. 동명사.
동명사 주어가 맞어요. 동명사 주어. 자, 그래서 내 건강을 오늘 looking after가 이제 돌보다라는 뜻이니까 내 건강을 오늘 돌보는 것은 자, give는 4형식, 얘가 IO, 얘가 이제 DO가 되겠죠?
건강 챙기라 이거지.
그래서 나에게 더 나은 희망을 줍니다. 미래에. 자, 주어 찾기. 자, 5번은 ing가 주어였어요. 자, 6번은 뭐가 포인트야? 우리 배운 것 중에.
아, 이거 그 의미상 주어구나.
It for to 구문이라고도 하고요. 의미상의 주어라고도 하죠. 그래서 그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누가? 저널리스트가. 뭐 하는 거? To be honorable and to write about the both sides of a problem.
And
그 문제의 both side 양 측면에 쓰고 그 다음에 be honorable는 명예로워야 돼.
양면. 아.